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인간이 한 세상 살아가면서 욕심이 없이는 살 수가 없지요. 욕심이 있어야 사는데 그 욕심과 정과 그걸 잘 표현해 놓은 글귀가 있어가지고 몇 자 적어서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그 오욕칠정이라고 다섯 가지 욕심에 일곱 가지의 그 정이 되는 그 오욕칠정이라는 그 글귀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욕칠정이라는 그 저축 다 받아가면서 살지요. 그래서 한번 적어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오욕칠정입니다. 오욕이라고 하면 식욕입니다. 식욕. 명예욕입니다. 무력. 수면욕.
색욕 이렇습니다. 설명을 드려보자 하면은 우리 인간은 먹어야만 생존하니까 먹을 식자입니다. 바랄 욕자. 남보다는 더 먹고 싶은 욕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욕심 욕자는 아니고 이제 바랄 욕자. 그렇게 발현되는 거죠. 남보다 맛있는 것도 더 먹고 싶고 하던 자관 더 먹고 싶은 욕심. 명예욕이라는 건 세상에 한번 나서 내 이름을 좀 널리 좀 알리고 싶은 그 욕심, 명예의 자인데 이름을 많이 알리고 싶은 욕심. 무욕이라 무욕. 만물물자. 모든 돈이고 뭐 다 포함되는 거니까 남보다 더 많이 가지고 싶은 욕심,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수면욕이라면은 자고 싶은 욕심이에요. 자고 싶은 졸수자, 잘면자, 그죠? 좀 더 자고 싶은 욕심. 색욕은 이건 뭐 이성과 관계 있는 건데 이성이 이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성. 남보다 뭐 사랑을 더 하고 싶고 하던 자관 그래 이제 색욕 이렇습니다. 그런데다 칠정이라 하면은 이렇습니다. 칠정이라고 하면은 즐겁고 화를 내고 슬프고 즐겁고 기쁘고 화내고 슬프고, 살다 보면 뭐 기쁜 날이 더 많죠. 기쁜 날이 슬픈 날로 기쁘고 살다 보면 화도 내고, 그러니까 화내고, 살다 보면 슬픈 날이 많아 슬프고 즐겁고 사랑하고 미워하고 욕심내고. 그래서 이 글자가 글귀가 오욕이라고 하면은 먹고 싶은 욕심이 남보다 더 먹고 싶고, 명예 이름 한번 떨쳐보려고 하는 욕심, 많은 걸 갖고 싶어하는 욕심, 많이 자고 싶은 욕심, 사랑을 많이 하고 싶은 욕심. 게다가 이제 칠정이라고 하면은 신호, 신호, 애락, 애호, 애오, 욕입니다. 욕. 기쁘고 성질내고 화내고 슬프고 슬플애자 슬플애자, 즐거울 낙자입니다. 즐거울 낙자, 즐겁고 사랑하고 사랑할 애자입니다. 사랑하고 남을 미워하는 오자에 미워하고 욕심을 많이 내고, 요 욕심 욕자예요. 요거는 욕심이야. 요건 바랄 욕자지만 요건 욕심 욕자. 욕심을 내서 그죠? 많이 그죠? 갖고 싶은 욕심. 그래서 오욕칠정이라 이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그래서 우리 인간은 다 여기에 포함이 돼요. 포함이. 인간은 이 오욕칠정이라는 내가 이 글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오욕칠정이라는 데를 벗어나지 못하고 한 평생을 글귀 속에서 살다가 우리가 가는 인생인데, 사람은 세상에 난 사람이 세 분류를 세 분류, 분류를 한다면 세 종류로 분류를 한답니다. 첫째가 신인, 두 번째가 선지자, 두 번째 선지자, 세 번째가 우리네가 이게 보통 인간이 보통 인간.
보통 인간 우리네인데 신인이라고 하면은 뭐 성인에 들어가겠죠. 성인에. 우리네하고는 좀 질이 다른 성인, 예를 들어 뭐 예수님이나 공자님이나 이러한 들어가는 사람을 신이라고 하고, 선진이라는 거는 우리네 보통 사람보다 앞날을 먼저 안다. 먼저 선자 알지자입니다. 다가올 일을 먼저 알고 대처하는 사람, 나보다도 남을 위하고 나보다도 나라를 위하고 이렇게 삶을 살다가는 사람은 선진이라고, 선지자라고. 우리네는 보통 인간이 이제 여기에 속하는데, 그래서 저는 뭐 인생 말년이고 그래서 뭐 여기에 이제 그렇다는 내막만 알려드릴 뿐인데, 저도 역시 오욕칠정이 되는 이 글귀 속에서 헤매리결 치다 지금까지 살아오는 한 사람이고, 여러분들은 저 학우등사라고 그래가지고 좀 더 많이 배우시고 배움이 충만하다 보면은 이러한 선지자적인 이러한 생활을 하시다가 한 생활을 가시겠죠. 오욕칠정을 벗어나서 나보다도 남을 위하고 나라를 위하고 이러한 삶을 사시게 되면은 그분은 바로 이 중간에 두 번째 속하는 선지자가 될 겁니다. 배움이 충만하면은 아무래도 보통 사람보다는 좀 적할 테니까. 그래서 요 뜻은 배움이 넉넉하면은 오를 등자 선비에 오른다는 그 뜻입니다. 근데 저 역시 뭐 아는 게 없다 보면 그죠. 오욕 칠정 속에서 살다 간 세상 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러한 삶을 벗어나서 선지자인 이러한 삶을 살다가 가시면은 선망의 대상이 되시고 그래도 이름에 오르내리시고 한 세상을 잘 사시다가 가셨다고 이러한 말씀을 들을 텐데, 선지자만 된다도 이게 뭐 보통 됩니까? 자관 뭐 살아야 되니까 욕심 없으면 못 살고, 명예 좀 남보다 더 이름을 알리고 싶은 욕심, 남보다 더 가지고 싶은 욕심에 무욕이라는 건 모든 것을 만물 물자니까 만물에 다 들어가니까. 수면욕은 뭐 성인들께서는 뭐 4시간 이상을 자보질 않았다는 그런 말씀도 있지만, 수면욕은 글자 그대로 남보다 더 자고 싶은 욕심이에요. 이게. 색욕. 남자는 한때 몸을 좀 건강을 생각하셔서 글자 그대로 색욕을 좀 버리시고 절제를 하시다 보면은 사시는데 좀 건강을 지키고 수명도 좀 연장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게 너무 색을 밝히다 보고 주색이라 그러죠. 주색. 술과 여자 이제 이게 포함되는 거예요. 이게. 그걸 좀 자제하시면은 그래도 건강한 생활을 하시다가 돌아갈 것 같고, 이게 마지막으로 칠정이라 하면 삶 속에 있는 거, 삶 속에 살다 보면 기쁘기도 하고 화도 내고 슬프고 즐겁고 사랑을 하고 사랑을 하고 남을 또 미워도 하고 욕심 내서 하니까 욕심도 내고, 그래서 이게 칠정에 들어갑니다. 칠정에. 오욕 칠정이라. 그래서 여러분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우리 일상생활 살아가시는데 아마 참고될 만한 글귀가 될 거예요. 다 여기 우리 삶 속에 속하는 글자니까 참고만 하세요. 참고. 참고만 하시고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
구독을 눌러주시는 건 제가 이렇게 제 여기 뭐야 동영상 유튜브를 보면은 제가 이렇게 해서 동영상 올리는 걸 그래도 보셨다는 그런 증거가 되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구독을 눌러주신다고 해서 뭐 여러분 앞에 무슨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앞에 금전상이나 뭐 손해 날 게 전혀 없는 그러한 일이니까 보시고서냐 그게 좀 다음 얼마 그래도 참고가 됐다 하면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저 역시 지금 오욕칠정을 벗어나질 못하고 여기서 한평생 살다 그냥 가는 인생인데, 그래서 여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세상에 있는 사람이 세 가지 분류를 한다 그러죠. 신인, 선지자 두 번째, 세 번째가 이제 보통 일반 사람을 이렇게 하는 건데, 저는 그 일반 사람 중에서도 아주 하위가 됩니다. 배움이 없어서 학우등사라고 했지만 배움이 없다 보니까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평생 사시는데 오욕칠정이라는 이 글귀 속을 벗어나서 좀 더 나은 생활, 나보다도 남을 위하고, 남을 위하기 전에 남을 위하면서 나라도 또 걱정하시고 이렇게 해서 큰 삶을, 큰 그릇이 되시길 바랍니다. 큰 그릇이. 그렇게 한평생 살다 가시면은 훗날에도 참 성공한 그 삶을 사시다 가셨다고 생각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말씀드려봤어요. 그래서 다음엔 좋은 글귀가 있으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소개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은 오욕칠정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오욕이라는 욕자는 요게 발할 욕자, 발할 욕자, 식욕, 명예욕, 무욕, 수면욕, 색욕, 욕자는 요건 욕심욕자가 아니고 발할 욕자. 이렇게 한번 누구나 인생에 한번 바라볼 만한 그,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바랄 욕자예요. 그런데 여기 내려와서 신호애락의 애오욕이라는 욕자는 요거는 욕심욕자, 욕심욕자. 그래서 남을 미워도 하고 욕심내고 사랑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화도 내고 슬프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글들입니다. 오욕칠정. 자, 오늘은 여기서 줄여볼까 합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